네, 안녕하세요. 모든 순간 진심을 다하는 리더 윤진하입니다. 저는 스물아홉 살 때 육 년간 공부하던 변리사 공부를 그만뒀습니다. 이렇게 공부를 <laughs> 그만두게 된 사람들을 고시낭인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. 오랫동안 공부를 그만, 공부를 하다가 그만두게 되면은 세상이 세 가지가 크게 달라집니다. 먼저 첫 번째로 굉장히 높은 확률로 불효자가 됩니다. 주변의 모든 친구들은 대기업에 이제 취업해서 부모님들께 효도 관광을 보내드리거나 아니면 생일 때 뭐 선물을 보내드리거나 하는데요. 어, 저는 아버지 환갑 때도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했습니다. 두 번째로 높은 확률로 친구들과 연이 굉장히 많이 끊기게 됩니다. 육, 칠 년 만에 오랜만에 연락을 받아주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감과 자존감이 정말 바닥도 아니라 정말 지하실을 뚫고 내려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말 하, 내 인생은 여기까지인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든 순간들이 있었는데요. 그래도, 어, 다시 학교로 돌아가서 아, 저 이제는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공부만 하면서 졸업해서 취업만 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좀 굉장히 멍게 같은 것 같아요. <laughs> 열심히 도전을 멈추다가 멈추고 이제 안착해서 그냥 이대로 살자라고 포기를 해버렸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렇게 살다 보니 정말 행복하지가 않더라고요. 오히려 어쨌든 굉장히 미래가 안정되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열심히 힘들지만 도전했던 그 고시 공부하던 그때가 더 저는 행복하다고 느꼈습니다. 그래서 아, 나의 행복은 도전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어, 그 도전은 이제 창업이었습니다. 제가 학교에 있었던 창업 학회에 들어가서, 어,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되었고, 어, 몇 번의 경진 개-, 대회들에서 수상을 하면서 도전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. 어, 물론 결코 순탄치는 않았고요. 팀원들이 성과가 생각보다 나오지 않자 모두 다 떠나기도 했었고, 그리고 창고가 침수되어서 수억 원의 침수 피해가 나는 등, 어, 경제적인 손실을 입기도 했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, 어, 결코 포기하거나 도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고요. 몇 번의, 어, 넘어짐과 일어서기를 반복한 끝에 과기부에서도 수상을 하고, 그리고 네이버에서 투자를 받는, 어, 촉망받는 스타트업의 대표가 되어 네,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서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어, 어떤 이유에서도 절대, 절대로 포기하지 마, 포기하거나 도전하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. 특히 지금 이 순간 그 누구보다 행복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